乘坐5号线、9号线和金浦黄金线的乘客。
어쨌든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었어.
NCT 팬이세요?
네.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고를 수 없어요. 제가 이제 하다 하다 중국 멤버들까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8개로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켜지면 반드시
자연아, 영상 안 찍어도 돼?
언제 설마? 짜증나게 하네.
우리 노래 못 듣는 거야?
점심시간 다 지났는데 이른 저녁을 드시는 건가? 또 부른다?
지금 이 모습은 제주도 핫초코를 심각하게 섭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나는 이런 비주얼 별로 안 좋아해. 감사합니다.
만두.
멋져요. 저도 그래도 나름 준완.
왜 다 안 드셨죠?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아, 우회전은 바다 보러 왔는데 바다가 1도 못 봤네. 노을 지네. 지금 약간 주황색으로. 한라산. 비행기다.
자연이의 요가 교실.
자연의 요가.
응. 우유를 기다리는
공공이도 밥 먹었으니까 공공이도 밥 먹어야죠. 윤자연이.
하미자 씨. 하미자 뜻이 뭐라고요?
화미자는 화이트에 미친 자입니다. 진짜 더 화이트네?
응.
화장실. 오, 욕조도 있어. 근데 너무 욕조 너무 작네. 하나 완전 싱글이구나.
내 입을 거 꺼냈네.
지금 사진을 하나 찾고 있는데
네. 중요한 사진인가요?
저희 내일 동백 보러 가는. 뭐 하세요?
내일 먹을 거 보고 있어요. 뭐 먹을 거 있어요.
내일 어디 갈지.
그러면 밥 먹고, 아, 또 먹고,
뭐했는데 28,000원이지 벌써? 내가 혼자 시켜 먹을 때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어우, 뭐가 이렇게 많아.
박카스 하나만 사줘. <laughs> 힘내보자 우리.
힘내보자면서 하나만 먹네. 우리 힘내보자, 우리라고 하면서 하나만 먹네.
아이 싫어.
오케이. 오케이.
야, 고샤리. 가스 좀 조져. 알았어. 잘해보자.
짠!
후.
마무리를 자연이와.
50분 가보자고. 여기 가야지. 숨 참으면은 얇게 나오는 거. 뭐 먹을까, 숑? 이거? 일단 유명한 거.
이거?
응.
아니, 이거 할까?
뭐 어떤가?
베이컨 라이스 플레이트니까 이걸로 할까?
아, 그래. 예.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자르면 했지 뭐.
우와. 아, 밑에 있다고? 누가 오늘 흐리다 했니? 날씨가 끝내줘요. 카페가 오픈을 했네. 근데 공사 중이었는데. 저쪽! <laughs> 귀여워.
<laughs> 이런 핸드폰 날아가면 돼, 막.
베카시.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둘 데가 없어. 오, 향 진짜 좋아. 향 맡아봐. 귀여워. 지성인.
지성이?
아니, 보통 포크를 꼽아주지 않냐? 나이프를 꽂은 채로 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뭐, 고정만 되면 되지 뭐.
주세요.
예쁘게 해드릴게요.
두 개 따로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잘 나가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거, 이 브랜드, 이거 어떤 개인 분이 디자인 하시는 건데, 모르겠어요.
네.
이게 엄청.
날씨 짱 좋아. 와, 진짜 예쁘다. 퓨어라는 배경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네.
다리 올려, 하나.
둘, 셋. 딱. 오빠?
동백 어때요? 처음 보시는 건 아니죠? 저희 그때 12월에도 보지 않았나요?
근데 그때 동백이 거의 떨어졌었어갖고 이렇게 본 건 처음인데요?
진짜? 시기는 똑같은데 그때는 아,
그때 바람 불고 막 이래갖고 나 그때 왔었을 때 못 봤었던 것 같아.
불안하세요? <laughs>
일단 그거 들으면서 가자.
마당이 있는 집이 있다면 동백나무를 꼭 심을 거예요. 유채도 심고 벚꽃도 심고. 우리 집 그거 되는 거 아니냐?
봄, 여름.
약간 이렇게 명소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거 다 심어놓으면? 바다랑 바다랑 제주도 이거 다 귤 따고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네요. 대박. 아니야? 직진해야 돼.
아, 너무 예쁘다.
어때요? 자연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해변 공천포 차와요.
나도 공신데.
하. <laughs> 와, 공천포 공나은. 아, 너무 예쁘다 지금. 와, 우리
핫초코 먹으러 갈까?
그래. 하초코 노을이랑 아주 이거만 카페 유나
한 번만 무료면 때려주세요.
해봐. 때리고 노려.
아, 우와.
<laughs> 너무 예뻐. 하늘 진짜 잘 왔다. 숙소 바로 갔으면은 이제 못 봤을 텐데.
그러니까. 잘 좋은.
응.
오, 증기명기. 갑시다.
기대되세요?
네.
여기 가성비 최고의 숙소?
숙소 괜찮은데?
여기 이거 앉는 것도 테이블도 있고 트리도 있네. 냉장고도 짱 커. 야, 여기 4만 얼마 아니야? 물은 없죠.
3박인가? 4박에, 3박에, 3박에 9만 원인가?
2박 2박. 우리 2박.
아, 2박에 9만 원.
괜찮네.
10,000원? 어머, 안녕! 그러니까 8팀이면 지금 다 이제 밥 먹는 시간이라. 과연 맛있을 것인지.
이거 조금 익었나
아. 콩나물 있으면 합격.
그리고 귀여운 앞치마.
뭐 여기 네온 사인 다 죽었네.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입니다.
어, 예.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어차피 지금 있잖아.
<laughs>
너 술 살까?
응.
아까 맥주?
배불러. 나 소주 먹을래. 넌 소주 안 먹지? 응. 17도 하나만 그냥 가볍게 찌끄릴게요.
야, 아저씨 식단.
뭐?
아저씨 식단다.
<laughs> 여기 김치 있어야지. 여기 김치. 이거 근데 좀 냉동고에 오래 있었나 봐. 엄청 딱딱해.
내가 그 일부러 밑에 있는 거 봤는데.
왜냐면 위에 있는 거는 사람들이 문을 많이 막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녹아 있잖아. 녹는다고 냉동실에 있는데? 응. 그런 편견이 있어 나. 편견을 버려. <laughs> 먹기 힘들구나.
쇽. 짠 해주시나요?
짠!
짠!
듣자마자 고생했어.
소주에는 해지.
내년 개띠에게는 초록색이 좋답니다.
고래봐?
개띠를 위하여.
짠! 울지 마. 나도 눈물 날 것 같잖아. 노래를 바꿔야겠다. <laughs> 노래가 너무 슬퍼. 야, 노래 영향 있다. <laughs> 이것도 슬퍼. 이것도 슬픈데. <laughs>
화장실 통해서 들려.
지금
새벽 5시
53분.
곧 6시.
누가 제갈말고 소리 지르는 소리가 들려서 잠을 잘 수가 없다. 근데 시끄럽다니까 진짜 안 온다. 그러니까. 그게 더 소름이다. 근데 중요한 건 시끄럽다 하니까 조용히 됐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사람이라는 게 약간 가심이 든 거지. 뭐 드세요?
그냥
<laughs> 왜 혼자 드세요?
NCT 노래 듣느라 바쁘셨잖아요.
이 쓰잘데기 없는 난방이 리모컨. 아껴 먹어야 돼 이거.
근데 이거는 그 토핑이 너무 없어.
이건 많아?
비었더니. 응.
바람이 많이 불어서 구름이 다 날아간 것 같아.
나 천둥 치는 줄 알았어, 아침에.
나무 흔들리는 거 봐. 아, 날씨 죽인다.
신제주 여성 같아요.
아, 신제주 여성이요?
네. 네.
귀여운 한라산 과자점과 그렇지 못한 바람. 와, 해 너무 잘 든다. 이거를 해서 이거 가족. 한 명당 하나 먹을 수 있겠다.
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죽은 친절. 거의 완뚝하셨어요.
완면.
완면 마음에 드셨나요?
맛있는데?
다행이네요.
음료 먼저
네, 괜찮아요.
여기도 이거 있다. 볼레로 어제 먹은.
저희가 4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어서 4시까지 이용이신데 괜찮으세요?
네네.
네.
뭐. 이렇게
피자 아님?
계란 맛. 확 느껴져요.
잠시 제가 잘라드릴게요.
잘 잘라주세요.
네, 어떠신가요?
딸기 올려주세요.
딸기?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이것 이제
왕년에 술게임 좀 하셨나봐요.
술게임 뭔데요?
술 모르세요?
아,
집에 어쩐 일로 찾으셨나요?
저 뛰어하려고요.
그림자! 우리 예약했어.
아니, 운동화 등산화 착용 외에는 탐방을 금지한다.
숨어. 와, 일로 가자.
어, 이거 너가 아까 하던 거 아니야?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laughs>
과연
너무 추워.
이제 건강하게 건강하게 2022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여기 서귀포 치유의 숲에서 우리의 2021년도의 고난과 그런 슬픔들을 치유했기 때문에 우리는 2020년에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너무 예쁘다. 냐냐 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 냐냐.
이거 약간 인민군 그 자켓 같지 않냐? 인민군 코트 같지 않냐?
지금 귀여운 노래 부르면서 찍고 있는데 <laughs> 인민군 드립이 웬 말이냐.
나
방어가 아직 안 나왔나 보네요. 우리가 2시간 반을 기다린 방어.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후레쉬가스. 이제 45분을 달려갑시다. 예, 드디어 찾은 제대로 된 데 찾아서 다행이다. 얍! 밥도 주고 백김치도 주고 김도 주고.
오늘도 고생했어요.
왜 한숨 쉬어? 밑으로 내려.
아니 아니 아니. 오늘도 고생했어요.
오, 예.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먹어.
짠!
제조가 오늘이야.
이거지.
맛있다. 그러니까 소금을 살짝 얹어주세요.
아.
막걸리 안 먹고 그냥 서울 가기엔 너무 아쉬웠어.
막걸리 4병에 죽은 그녀.
죽진 않았어요.
막걸리 지금 당신은 내 생각에 한 병 반밖에 안 먹었어.
네. 그러면 한 병만, 한 병, 한 병. 아니야, 나 두 병 먹었어.
<laughs> 맞아.
나 은근. <laughs> 얘, 야, 넌 운전했는데 피곤하지도 않냐?
텃세 부리고 싶. 예. 내가 피곤했으면 좋겠어?
아니, 네 걱정하는 거잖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저 새끼.
yunnature 이렇게. 아!
<laughs>
나는 온도보다 그 눈빛이 너무 힘들어.
이불만 뺏어가지 마. 오케이. 잘 자.
응, 잘 돼, 꿈꿔.
응.